하나님 말씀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인데 삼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일 절 제가 읽고 이 절 여러분들, 삼 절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하였다 함이니라.
좋습니다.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성공적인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우리는 바라고 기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가장 성공적인 인생, 가장 복된 인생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임받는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임받는 인생보다 복되고 귀한 인생, 성공적인 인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세상에서 잘되고 형통하고 성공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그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요 성공적인 인생, 그리고 우리 모두가 추구해야 할 인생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을 보십시오. 이번 특별새벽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기드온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이전에는 기드온의 인생은요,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었어요. 그렇죠? 그저 그냥 하루하루 끼니 때우고 먹고 사는, 그게 기드온의 인생의 목적이었어요. 그 생존을 위해서 미디안 사람들 눈치 보면서 몰래 숨어가지고 곡식을 타작하던, 생존에 급급한 인생을 살아가던 그런 기드온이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사로 세움받은 이후에는 이제는 생존이 아니라 사명이 그의 인생의 목적이 되었어요. 하루하루 그냥 생존에 급급한 그런 인생이 이제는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대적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해내는 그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명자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동일하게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생존이 아닌 사명을 위해 살아갈 사람들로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은 생존이 아닙니다. 그저 그냥 잠시 살아가는 이 땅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고 사람들에게 성공했다 소리 듣고, 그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생존이 아니라 사명을 위해서 살아갈 사람들이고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평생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 사명 그러면 아니면 목사님이나 선교사님이나 주의 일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그런 분들이나 사명이 어울리지, 나하고 무슨 사명이 어울립니까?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건 관계없어요. 예? 내 직업이 무엇이든, 우리, 우리 자녀들 앞으로 여러분들의 진로가 어떠하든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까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여러분 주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그들이 예배자로 세워지게 되는 그런 축복의 통로, 그게 여러분들의 사명이에요. 하나님은 그 축복의 통로로서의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를 택하신 것이고 부르신 것이에요. 우리의 직업과 관계없이, 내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관계없이 우리 모두는 축복의 통로로 사명자로 부르셨다, 부름을 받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우리가 생존이 아닌 사명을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는, 사명자로 우리 인생이 쓰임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갖추어야 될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 어제 새벽에 우리가 그 중요한 조건 한 가지를 같이 살펴보았죠. 뭐였죠? 순종이었죠, 순종. 우리도 기드온처럼 생존에 급급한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사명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귀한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명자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조건이 바로 순종이다. 하나님이 어떤 명령을 하시든 손해가 있고 불이익이 있고 사람들의 조롱과 외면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신다. 순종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조건이고, 또 하나 순종과 더불어 우리가 갖춰야 될, 우리가 사명자로 쓰임받기 위해서 갖춰야 될 중요한 조건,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 믿음이에요. 믿음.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그 믿음, 그 자세, 그 중심. 우리가 사명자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조건을 우리가 갖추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사기서에 나타난 기드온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쓰시기 위해서 이 조건을 갖추도록, 기드온이 이 조건을 갖추도록 상황을 그렇게 몰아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소망을 다 끊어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런 사명자가 되도록 상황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몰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삼 절까지만 읽었는데 칠 절, 칠 장 팔 절까지 쭉 내용을 보면 우리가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삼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칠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기드온이 이제 사사로 부르심을 받고 사사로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미디안과 싸울 군사들을 불러 모았더니 삼만 이천 명이 모였어요. 여러분, 사실 삼만 이천 명도 적은 숫자입니다. 지금 미디안의 군사들은요 십삼만 오천이에요. 십삼만 오천의 메뚜기 떼 같은 대군이 지금 이스라엘을 침략하기 위해서 몰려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삼만 이천도 숫자가 적죠. 그런데 하나님은 많다. 삼만 이천 많다. 돌려보내라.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다 돌려보내라. 그래서 돌려보냈어요. 돌려보냈더니 몇 명이 갔다고요? 이만 이천 명이 갔고 만 명이 남았어요. 만 명. 여러분, 만 명 대 십삼만 오천. 그러면 한 명이 몇 명을 상대해야 되는 거예요? 십삼 점 오 명을 상대해야 돼요. 그렇죠? 일 대 십삼 점 오.
여러분, 요즘도 그렇지만 과거에 특히 재래식, 옛날 재래식 전쟁은 그야말로 사람과 사람이 맞붙어 가지고 싸워야 되는 전쟁이잖아요. 그죠? 무슨 뭐 전투기가 있습니까? 미사일이 있습니까? 다른 공격 수단이 있습니까? 오로지 그냥 백병전이라 그러죠. 붙어가지고 사람과 사람이, 군사와 군사가 서로 싸워야 되는 이 재래식 전쟁에서 여러분, 군사의 수는 승리의 절대적인 요소입니다. 군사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승리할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군사의 수가 적으면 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지. 아니 그러면 여러분, 저쪽은 십삼만 오천인데 삼만 이천도 모자라잖아요. 그러면 더 불러 모아야 될 텐데. 기드온아, 삼만 이천 가지고 안 된다. 지금 빨리 이스라엘 전역에 사람을 보내가지고 군사들을 더 불러 모아라. 이래야 될 판인데, 그죠? 하나님은 많다, 줄여라. 두려워하는 사람 돌려보내라. 그래서 이만 이천이 가고 만 명밖에 안 남았어요. 기드온 입장에서는 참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어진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이 더 황당한 명령을 내리셔요. 예. 사 절 한번 볼까요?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죠. 예. 그 다음 성경 구절 없습니까? 자, 보세요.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이미 이만 이천 돌려보내고 만 명밖에 안 남았어요. 한 명이 십삼 점 오 명을 상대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신다고요? 아직도 많으니, 기드온아, 아직도 많다. 만 명도 많다는 거예요. 만 명도. 그래서 물가로 그 군사들을, 만 명의 군사들을 데려가라. 한참 이제 목마를 때, 뜨거운 대낮에 물가로 데려가서 그 이후의 내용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물을 마시게 해라. 그죠? 예, 물을 마시게 해라. 그래서 사람을 추려내는데 어떻게 추려내느냐? 여러분, 그 사막 지역에서, 그죠? 이스라엘 땅에서 뜨거운 대낮에 얼마나 목이 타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물을 마십니까? 그냥 얼굴을 물에 그냥 쳐박고, 그죠? 혀로 그냥 물을 핥아서 먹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마셨습니다. 구천칠백 명이, 그죠? 만 명 중에 구천칠백 명이 그렇게 물을 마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삼백 명은 어떻게 물을 마십니까? 주위를 경계하면서, 지금 전시 상황이니까, 그죠? 적이 바로 코앞에 있으니까 적의 동태를 살피면서 조심스럽게 물을 손으로 떠가지고 마시는 사람, 그 사람들만 따로 이제 추리라고. 그 사람들이 몇 명입니까? 삼백 명. 만 명도 모자란데 그 만 명 중에 추려가지고 구천칠백 명은 돌려보내고 삼백 명은 딸랑 이제 남게 된 거예요. 삼백 명만.
사실 처음 모였던 삼만 이천 가지고도 모자라요. 그렇죠? 이 전쟁 그래도 승산 있는 전쟁으로 이끌어 가려면 삼만 이천 명도 모자라가지고 더 군사들을 불러 모아야 될 텐데 하나님은 많다. 돌려보내라. 돌려보내서 만 명 남았는데 만 명도 너무너무 적은데 아직도 많다. 아직도 돌려보내라. 삼백 명 딱 남았어요. 여러분, 기드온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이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장수로서 이제 저 미디안의 십삼만 오천 대군과 싸워야 되는데 하나님은 자꾸 자꾸 이제 군사들을 줄여가시는 상황으로 몰아가시는 거예요. 기드온 입장에서는 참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의 군사들을 자꾸 자꾸 줄여가시고 딸랑 삼백 명만 남게 하시고 기드온 입장에서는 도무지 납득이 안 되는 상황으로 그렇게 몰아가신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심으로 기드온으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도록, 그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연단해 가셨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소망 다 끊어지게 만드심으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아니면 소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의지하는 것 말고는 답이 없기 때문에, 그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이렇게 연단해 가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아니면 답이 없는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셔서 그렇게 기드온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셨다는 것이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기드온아, 이 전쟁 너의 전쟁이 아니고 나의 전쟁이다. 군사의 숫자로 이기는 전쟁이 아니다. 네가 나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할 때 내가 앞서 나가 싸움으로 이 전쟁 이기게 되는 것이다. 네가 할 일은 오직 하나, 나를 신뢰하는 그것뿐이다. 그러면 내가 앞서 싸울 것이고 내가 승리를 줄 것이다. 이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전쟁의 결과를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칠 장 이십이 절 화면을 보고 화면에 나온 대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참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그죠? 도무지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인데, 그런데 기드온은 또 순종의 사람이란 말이죠. 한마디 대꾸 없이 하나님이 명하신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적과 싸울 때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대로, 그 전술 그대로 순종하지요. 그래서 적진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적진을 헤집어 놓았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적군들이 서로 그냥, 저기 보면 친구끼리 그렇게 돼 있는데 서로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피하 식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누가 적군인지 누가 아군인지 식별이 안 되고 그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서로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죽이고 찌르고. 그래서 혼비백산 이 미디안 십삼만 오천의 대군이 다 도망쳐버리는 거예요. 그 도망치는 미디안 군사들을 이후의 내용을 보면 추격해서 끝까지, 그죠? 여러분, 이스라엘이요, 삼백 명의 군사를 가지고 십삼만 오천을 무찌르는 일 대 사백오십이에요. 삼백 대 십삼만 오천은 일 대 사백오십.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이길 수 없는 전쟁인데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다는 것이죠. 그것도 그냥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위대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 이 승리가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던 것입니까? 무엇이 이토록 놀라운 승리를 가져다 준 것입니까? 기드온이 하나님이 아니면 답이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죠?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찾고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붙들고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 그 신앙을 보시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그죠? 하나님이 앞서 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두지휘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토록 놀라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러한 승리를 맛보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도 이러한 성공적인 인생 살기 위해서는, 우리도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이렇게 아름답게 사명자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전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신뢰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인생, 성공적인 인생, 사명자로 쓰임받는 인생을 사는 비결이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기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상황이 인간적인 기대와 소망이 다 끊어져 버린 것 같은, 삼만 이천으로도 모자란데 삼백 명, 삼백 명으로 대폭 줄여버린 것 같은 그런 답답한 상황입니까?
이 자리에 우리 자녀들, 지금 여러분의 현실이 그렇게 그저 답답하고 한숨만 나오는 그런 현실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현실을 허락하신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고, 전심으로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는 삶을 살라고, 그죠? 그러면 내가 너를 들어서 사용할 것이라고. 그러면 내가 사명자로 쓰임받는 길로 너의 삶을 이끌어갈 것이라고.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에게. 제 이야기를 잠시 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대단한 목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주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데, 그런데 제가 제 인생을 가만히 되돌아보면 이렇게 목사로서 사명 감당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제 인생 가운데 섭리하셨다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저희 부친이 회심을 하고 예수님 믿고 이제 목사가 되셨어요. 목사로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저희 부친은 어떤 사명을 받았느냐? 교회가 없는 농어촌 지역에 들어가서, 오지에 들어가서 교회를 개척하여 세우는 그런 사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요즘은 이제 시골에도 교회가 많이 세워져 있죠. 한 사십 년 전이니까. 그 당시만 해도 뭐 시골에 교회가 없는 곳들도 있었어요. 낙도라 그러죠. 섬에도 교회, 교회가 없는 곳이 있고. 그렇게 이제 오지에 들어가서 교회를 세우고 개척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거예요. 한참 제가 공부할 시기였어요. 한창 학창 시절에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고 뭐 부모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참 그렇게 생각해 보면 답답한 상황이죠. 그래서 저는 독립을 좀 일찍 했어요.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는데, 중삼 때 저희 아버지가 경기도 양주의 어느 교회에 계시다가 진주로 내려가셨는데, 저는 이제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는 여기 남아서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주의 교회 집사님 집에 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지냈어요. 근데 그 집사님 집이 돈사, 그 돼지를 키우는 집이었어요. 그냥 제가 있을 수 없잖아요. 뭐 방세 낼 정도는 그래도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학교 마치고 돌아오면 그 돈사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도 이제 기억이 생생해요. 그 돼지똥, 그 외발 구루마라고 하죠, 구루마. 거기 이제 실어가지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으니까 막 가다가 자빠지고 자빠지고 또 싣고. 근데 그렇게 이제 돈사에서 일을 하면요, 냄새가 배, 배어요, 몸에. 이게 씻어도 잘 안 없어져요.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냄새 난다고 <laughs> 뭐라 그러고.
그렇게 이제 생활을 했어요. 집사님이 수고한다고 용돈 주시면 그거 가지고 이제 학비로 쓰고 생활비로 쓰고, 대학도 거의 뭐 부모님의 지원 없이 제가 다 뭐 장학금을 받든지 아니면 뭐 노가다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해가지고 거의 제가 충당을 해서 그렇게 이제 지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한 상황이, 학창시절 제가 처한 상황이요, 하나님이 아니면 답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아니면 소망이 없고 누구 다른 사람 기댈 데도 없고 의지할 데도 없고 새벽 기도를 다녔어요. 학창시절에. 장학금 때문이 아니고 <laughs> 그때는 뭐 새벽 기도 다닌다고 장학금 주는 시대도 아니고 다른 뭐 내가 의지할 대상이 없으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학창시절에 새벽기도를 다니는데 그때 은혜를 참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이 새벽기도 가는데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그 새벽기도 자리에서 기도하는 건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더라고요. 목회자로 헌신할 그런 비전을 품게 하시고 제 마음 가운데. 여러분, 그러니까요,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니까요, 공부할 이유가 생기고 목적이 생기는 거예요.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제가 비전을 품게 되고 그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따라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학원 한번 안 다니고, 제가 제 자랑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셨어요. 학원 한번 안 다니고 뭐 소위 명문대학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대학에 들어가서 앞으로 이제 목회자로서 준비해야 될 여러 가지 학문적인 소양을 하나님이 갖추게 하시고, 그리고 신학대학원에 들어가서 목사로서 준비시켜 주시고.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예요. 다른 누구에게도 소망을 둘 수 없는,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는 그 상황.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었고, 목회자로서의 소명을 받을 수 있었고, 그죠? 사명자의 길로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손길을 제가 경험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답답하고 한숨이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까? 우리 자녀들, 우리 집은 부자도 아니고 무슨 내가 무슨 배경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뭐 하나 제대로 갖추지 못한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마냥 한숨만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까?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게 되는 것이고, 그죠? 하나님만 붙들게 되는 것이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의탁하여 맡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면 하나님 그런 우리 인생 가운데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사명자의 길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오히려 내게 은혜요 축복이다. 이것을 깊이 깨닫고 오늘 말씀 마음에 새겨서 어떤 답답한 상황, 낙심이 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의탁하여 맡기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하여서 겁쟁이 기드온을 들어서 위대한 사사로 사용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다운 사명자의 인생으로 빚어가시고 이끌어가시는 귀한 하나님의 손길을 온전히 체험하는 우리 모든 전원가족, 우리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서 불러.